요즘 유튜브 너무 많이 방송 많잖아요. 사실은 내가 어디를 한번 가봤는데 야, 무성용품 그 집에 다 있어. 그러면 운기가 서로 엉켜가지고 엉망진창이 돼요. 나한테 필요한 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뭐 이것저것 뭐 좋다는 거 집에 다 갖다 놔서 진열해놨어. 그 집 무조건 망해요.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정리하셔서 버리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. 또 두 번째는 나무들이 다 죽어있어. 말라 비틀어져 있어. 식물이 안 되는 집은 절대 돈이 붙지 않아요. 그런 집은 무조건 망합니다. 또 세 번째는 집안이 너무 껌껌해. 너무 우리가 뭐 양기가 가득 차도 안 된다 그러지만 음기가 너무 가득 차도 그 집은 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안에 뭐 커튼 다 계속 해놓고 집안이 어둡고 뭐 이러면은 귀신만 사는 집안이야. 그럼 정신적으로도 약간 미쳐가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. 내 정신건강 좋아지고 또 하나는 내가 집안이 안 망하게 하려 그러면은 집안은 밝게 환하게 죽은 식물 없이 만드시는 게 좋고 뭐 이것저것 좋다는 기물들 많이 갖다 놓지 마세요. 그러면 오히려 운기가 망가지니까는 집안 정리 잘 하셔도 운은 좋아집니다. 감사합니다.